안녕하세요. 심주 제등낚시, 초침낚시, 찌 구별법과 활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이 찌하고 요거 두 개, 두 개를 한번 제가 비교해 보겠습니다. 어, 몸통은 두 개 같아요. 칠 밀리미터이고 다리는 solid 다리, 이쪽은 카본 다리로 되어 있어요. 그 다음에 어, 이 찌는 solid top입니다. 여기 톱이 굉장히 길죠. 그 다음에 이쪽은 무구톱이에요. 찌 그 톱의 길이는 몸통하고 다리하고 합친 길이를 보시면 solid top은 한 세 목 정도 길고요. 어, 무구톱은 한 두 목, 두 목 정도 길어요. 보통 두 목에서 세 목 정도 길어요. 그 이유는 찌 그 무게중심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건 제가 조금 이따 설명을 드릴게요. 이 찌를 한번 보시죠. 이 찌는 둘 다 solid top이에요. Solid top이고 몸통이 좀 굵어요. 옆에 있는 찌보다, 심주용 찌보다 몸통이 굵습니다. 이게 한 팔 점 오 밀리미터 정도 돼요, 몸통이. 그리고 solid top 하단, 하단 부분은 일 점 일 밀리미터에서 상단이 영 점 칠, 영 점 팔 밀리미터, 영 점 칠 정도 되겠습니다. 그리고 다리는 대나무 다리, 이쪽은 카본 다리예요. 대나무 다리 같은 경우에는 자연 저수지에서 낚시를 할 때 수로, 수로 같은 데 바람 많이 불잖아요. 그럴 때 찌가 서서 목내림이 되면 바람이 많이 불면 찌가 옆으로 눕잖아요. 근데 대나무 다리는 그때 굉장히 안정적으로 찌를 목내림 시키죠. 두 개의 찌가 있는데 몸통이 이건 칠 밀리미터고 이건 팔 점 오 밀리미터 정도 되는 찌, 찌인데 어깨각은 비슷해요, 두 개가. 근데 몸통이 훨씬 굵죠, 옆에 있는 찌보다. 근데 하단에 있는 이 하단 경사도는 굉장히 심하죠. 자, 그 이유는 몸통이 두꺼운 찌가 몸통이 얇은 찌보다 수면에서 찌 놀림, 찌 움직임이 어떻겠습니까? 둘이 똑같지 않겠죠. 몸통이 얇은 찌가 더 많이 움직여요, 위아래로. 몸통이 두꺼운 찌는 물의 저항이 몸통이 가는 찌보다 좀 더 받으니까 움직임이 조금 덜 움직이겠죠. 그 다음에 붕어가 흡입을 했을 때 본신, 본신이 왔을 때 딱 하고 끊어지는 그런 입질을 보기 위해서 자세히 보시면 여기 경사도가 심하죠. 여기 부분이. 그래서 붕어가 흡입했을 때, 흡입했을 때 이물감을 좀 덜 주기 위해서 찌가 요렇게 설계가 됐습니다. 그래서 이 찌는 제가 자연 저수지에서 굉장히 잘 사용하는 찌입니다. 이건 이 정도 부력이면 한 십육 척, 십팔 척 정도까지 사용할 수 있는 찌예요. 몸통이 두꺼워서 떡밥도 말 크게 달아도 잘 잡아주고요. 자, 다음은 찌 무게중심에 대해서 좀 설명을 좀 드리려고 해요. 자, 이 찌를 한번 보시면 보이시죠? 찌를 보시면, 자, 무게중심이 어디 있습니까? 예, 무게중심이, 자, 보시면 찌 목에서 한 요 정도에 있죠? 예, 요 정도, 예, 요 정도에 있죠? 그러면 우리가 이 찌를, 무게중심이 여기 이 정도에 있는 찌를 수면에서 던지면 찌가 설 때 보통 찌 목에서 약간 올라온, 지금 여기 색깔 보이는 부분, 예, 요, 요, 요 정도에서 서요. 보통. 예. 요렇게 쓰는 게 가장 이상적입니다. 초침 낚시에서는. 그 이유는 영상 후반에 그 이유 설명이 나와요. 자, 이 몸통이 두꺼운 찌도 한번 보실까요? 자, 몸통이 두꺼운 찌도 무게중심을 이렇게 보면, 자, 이것도 예, 이 정도에 있죠. 자, 그죠? 예, 이 정도에 있으면 이것도 마찬가지로 찌가 몸통에서, 찌 목에서 약간 올라온 상태, 이 정도에서 직각으로 딱 서서 목내림이 서서히 되죠. 자, 찌가 무게중심이 만약에 여기 있다, 여기 있다. 그럼 어떻게 되겠습니까? 찌톱이 무게가 더 나가야 되잖아요. 여기, 그죠? 그러면 톱이 더 길어질 거 아닙니까? 네, 톱이 더 길어질 거 아니에요. 톱이. 그러면 자, 그런 찌를 만약에 물속 수면에다가 찌를 던지면 찌톱에서 서요. 찌톱에서. 예, 찌톱에서 서요. 섰다가 목내림이 바로 되죠. 자, 또 있습니다. 몸통 중간에서 무게중심이 이 다리 쪽에 있다면 찌톱 길이는, 찌톱 길이는 거의 이 정도 찌, 찌인데 다리에 있다면 톱이, 다리가 좀 더 길어, 길어져야 될 거 아닙니까? 그죠? 아니면 무게가 있거나 대나무 다리로 한다거나, 그러면 무게, 무게중심이 이 하단 부분에 이 다리 쪽 이쪽 밑에 있다면 찌가 설 때 수면에서 몸통이 좀 많이 나와서 서요.
그랬다가 목내림이 되죠. 찌가 우리가 수면에서 던져서 이 서는 속도, 그 다음에 직각으로 서서 서서히 목내리 되는, 목내림이 되는 그 시간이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붕어가 활성도가 좋을 때는 목내림 될 때 아니면 되기 전에 입질이 들어온 경우도 있어요. 활성도가 좋을 때요. 포테이토 떡밥 가지고 우리가 이제 자연 저수지 같은 데서 제방 근처에 장교 같은 데서 낚시를 많이 하잖아요. 그러면 붕어 활성도가 좋아서 여름, 여름 같은 경우에는 던지면 바로 입질이 들어오는 상황이 발생이 되죠. 자, 그림을 보고 천천히 설명 좀 드려보겠습니다. 우리가 낚시터에서 떡밥을 달아 물에 던지면 찌는 수면에서 서서히 서죠. 그림에서 같이 같은 부력, 같은 길이 톱이라고 가정을 하고, 무크톱은 물, 물의 표면 장력으로 수면에 붙었다가 튕기듯이, 튕기듯이 서는 경우가 많아요. 반면에 solid top은 무크톱보다 뻣뻣해서 서는 속도가 무크톱보다 빠르죠. 그 심주용찌는 제작을 할 때 찌의 무게중심에 따라 서는 속도와 찌가 수면에서 직각으로 섰을 때 수면의 몸통이 얼마나 나오는지 그런 밸런스를 잡는 게 중요하다고 해요. 그림과 같이 찌목 경사 부분이 살짝만 보이도록 서는 게 이상적입니다. 왜냐하면 물속의 편납과 찌가 수면과 직각으로 만들어주는 시간을 만들어주며 찌가 바늘과 밥의 무게로 서서히 목내림이 되는 거죠. Solid top찌와 무크톱찌의 차이점은 시인성은 무크톱이 역광에선 잘 보이죠. 무크톱찌는 solid top찌보다 찌 움직임이 좀 부드럽습니다. 반면 solid top찌는 무크톱찌보다 경쾌해요. 예를 들어 낚시터 현장에서 solid top찌를 걸고 낚시를 하는데 붕어의 몸짓이 많은 경우 본신을 보고 챔질을 했는데 헛챔질, 몸통 걸림이 나올 때 이런, 이런 경우 저는 무크톱찌를 교체합니다. 그러니까 이유는 무크톱찌의 놀림이 부드러워서 붕어의 잡음을 좀 줄여줘요. 반대로 오늘은 무크톱찌를 걸고 낚시를 하는데 붕어의 활성도가 좋아서 목내림이 되고 약간의 건드림과 동시에 본신으로 계속해서 이어지는, 특히 자연저수지 십오 척 수심층에 완전히 붕어가 집어된 경우 그런 경우 있잖아요. 저는 solid top찌로 바로 교체해서 사용합니다. 이유는 solid top찌가 무구톱찌보다 수면에서 빨리 서서 바로 목적 수심층까지 목내림이 되는 속도를 내기 위해서죠. 자, 그림을 보시면 우리가 낚시터에서 떡밥을 달아 물속에 던지면 찌는 수면에서 서서히 서죠. 이때 찌부터 편납의 원줄은 직각이 되려고 하고 떡밥은 편납 무게에 딸려서 내려가겠죠. 자연 저수지의 경우에는 피라미가 밥의 잔분 입자를 따라서 내려가겠죠. 그렇겠죠. 수면에서 찌가 이제 완전히 설 때 찌와 편납의 원줄은 물속에서 직각을 유지하고 바늘과 밥의 무게로 서서히 내려가면서 휘어진 목줄이 서서히 펴지겠죠. 자, 찌가 서고 밥의 무게로 목줄이 완전히 펴지면서 찌는 서서히 목내림이 되죠. 이때 수면에서 찌와 떡밥까지 직각, 팽팽함은 찌 부력으로 유지하죠. 잡어, 피라미나 붕어의 건드림이 찌에 전달되어 반응이 나오기 시작하죠. 다음은 찌의 목내림이 되고 밥이 서서히 풀리면 찌는 서서히 올라오죠. 올라오고 붕어가 집어대면 피라미는 상층에서 못 내려오고 붕어의 본신이 오면서 계속해서 낚아내겠죠. 우리 현장에서 많이 경험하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걸 제가 그림으로 표현해 봤어요. 자, 다음 영상은 심주용찌 몸통 굵기에 따른 찌 활용법입니다. 찌톱은 같은 굵기이고 찌 부력도 같고 왼쪽은 몸통 두께가 칠 밀리미터 정도 되고 오른쪽은 팔 점 오 밀리미터 정도 되는 찌라고 가정을 하면 피라미가 많은 자연 저수지에서 우리가 심주 낚시를 할 때 붕어의 본신과 피라미의 입질이 구별이 힘든 경우 있잖아요. 그 다음 초기 붕어를 집어할 때 또한 몸통이 굵은 찌가 이런 경우에 낚시하기가 유리하다고 할 수 있어요. 이유는요, 몸통이 굵은 찌는 몸통이 가는 찌보다 위아래 움직임이 물의 저항을 더 받아서 찌 움직임이 영상에서 같이 차이가 나요. 실제로 납니다. 아, 실제로 낚시를 해보신 분이라면 충분히 공감하실 겁니다. 이게 찌가 둔함, 예민함을 떠나서 몸통이 굵은 찌의 단점이 아니라 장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결론을 좀 말씀드릴게요.
심주용찌는 몸통이 보통 칠 밀리미터에서 팔 점 오 밀리미터 정도 되는 찌, 심주용찌로 적당하고요. 찌톱 길이는 찌 다리하고 몸통 합친 길이보다 보통 두 목에서 세 목 정도 길다. 그 다음 찌가 수면에서 설 때 찌목에서 약간 올라온 상태로 서는 게 가장 이상적인 찌다. 늘 건강하시고 행복한 설 연휴 보내시고, 저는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